네, 이렇게 지역 문화와 특색을 살린 축제를 좀 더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월 사일부터 사일간 열리는 이공이삼 예천 활축제는 활놀이터 하루 종일 예천에서 놀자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활로 유명한 예천의 특색을 잘 고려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코로나십구 이전에 보통 그 사회 동안 이렇게 시월 달에 주로 그 국제활연맹을 중심으로 한 축제로 진행되어 왔던 것들을 이번에 앞으로 당겨버렸어요.
네.
활이라는 주제하고 또 어린이라는 주제에 좀 맞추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좀 체험 위주의 어떤 그 어, 전체 축제로 이렇게 가져가고요.
어. 음.
그리고 그 축제장 자체가 이렇게 한천체육공원 중심으로 강변에 흩어져 있다 보니까 주로 관련된 어떤 물놀이잡이, 뭐 보트 체험 이런 것들도 좀 있는 어, 이런 축제로 좀 기획이 돼서 어린이날 애들 데리고 아마 하루 종일 이렇게 나가 있어 보면 굉장히 재밌는 그런 축제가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음. 어. 네.
어, 특히 이제 그 예천 같은 경우는 활을 중심으로 한 굉장히 좀 폭넓은 꿈을 좀 꾸고 있거든요.
음.
활쏘기 문화를 가지고 좀 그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이라는 등재를 조금 꿈꾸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거는 경상북도 세계유산 이공삼공 비전에도 포함될 정도로 경북에서 우리가 인류무형유산 뭐를 밀까 할 때 아마 이 활쏘기 문화가 가장 이렇게 선두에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미는 축제이기 때문에 한 번의 어떤 그 축제에 대한 성공 여부보다는 아마 좀 큰 틀을 보고 있는 그런 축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다만 그래서 조금 아쉬운 거는 좀 있어요. 이게 국제활연맹을 중심으로 해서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해서 이렇게 축제를 같이 즐기고 또 활쏘기 문화에 대한 연대도 좀 같이 가져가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번에 너무 빨리 준비하다 보니까 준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아마 이제 인류무형유산 등재라든지 이런 것들은 투트랙으로 가져가야 되는 이런 모양새가 좀 만들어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네. 음.
활은 어쨌든 재밌거든요, 쏘고 하면.
그쵸. 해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네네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축제에 아마 가장 핵심 메인으로 이렇게 자리 잡는 그런 축제로 지금 기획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실제 전체 지금 논의된 축제 가운데서 가장 확실한 축제가 예천 활 축제가 아닐까 싶거든요.
아.
국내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시범적으로 하는 것, 그리고 하루 종일이라는 이야기를 또 내걸었다는 게 하루 종일의 콘텐츠를 안에 넣겠다는 얘기로 저는 보였거든요.
음. 음. 음.
예천 진호 양궁장에 이미 활쏘기 체험이나 정례적으로 하고 있는 문화단체가 있으면서 상시적으로 활쏘기에 대한 홍보나 또 지속적인 운영이 이미 전제가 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예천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타 지자체와 조금 변별되는 지점을 갖고 있고 문화단체부터 문화관광재단까지 운영 체계도 조금 더 정돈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유명한 양궁 선수의 사인회나 또 이런 활 전시 같은 여기가 아니면 못 보는 프로그램들을 또 만들어 넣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예천에 가야 되는 이유를 잘 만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사실 축제 프로그램들을 검색을 하는데 아직 홈페이지가 정비 중입니다.
음. 아.
축제 일정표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런 대비책들이 우리가 조금 촘촘해져야 되지 않을까.
어린이날.
그리고 사실 수도권 사람들이 지역으로 내려오기 위해서 우연히 들르는 일은 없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숙박부터 한 번 올 때 어디를 가야 될지를 꼭 계획을 하고 오는데, 저희가 그에 대한 대비들을 조금 더 신속하게 촘촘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같이 좀 해봤습니다.
아.
저는 예천 활축제의 프로그램을 봤을 때 아, 정말 괜찮다 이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음. 활을 활용한 체험 행사, 문화 행사 거의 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주 선비문화 축제 대신에 예천으로.
아예 그건 아니고 <laughs> 영주로 오시고
아, 방문을
네.
이게 지금 아까 우리 말씀하셨던 대로 사실 영주는 이번 선비문화 축제, 축제는 준비잖아요.
<laughs> 영주로 오시고.
네네.
음. 오랜 기간 동안에 철저한 준비 기간을 거쳐서 내놓는 이 축제가 성공할 확률이 높잖아요. 참 안타까운 게 선비문화축제의 용역 대행사를 공고일자가 삼월 이십일 날 올렸어요. 불과 며칠 전에. 그리고 이게 계약을 제가 삼월 이십삼일 날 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남지 않았었죠. 아직까지 용역의 결과물이 나오지는 않은 상황.
아.
그래서 지금 사실 우리 선비문화축제의 디테일한 프로그램들을 이제 소개드릴 수 없는 이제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음. 이런 문제들은 어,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예, 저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자랑해야 될
안타까운 얘기, 예.
그럼요.
시간인데.
저는 이게 그 활축제가 폭넓은 기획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뭐냐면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에 대한 고민들도 좀 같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붙어있는 지자체들끼리 계속 이렇게 콘텐츠를 가지고 이렇게 특히 뭐 영주와 안동 간의 유교와 선비와 관련된 어떤 그 문제라든지 선점 싸움들이 좀 있거든요. 보면. 근데 예천 같은 경우 사실은 과감하게 우리는 무예도시로 딱 치고 나가버리는 방식.
음.
그다음에 또 그 천문을 통한 어떤 그 과학기술 방식으로 딱 치고 나가고 또 곤충을 통해서 어떤 미래 먹거리 방식으로 딱 치고 나가는 이런 방식들은 아마 이렇게 다른 지자체가 이렇게 접근하기 힘들 정도로 자기 어떤 그 해경을 정확히 잡아나가는 방식들이고 요 속에서 축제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물론 뭐 이 예천활축제가 성공할지 실패할지 이제 지나봐야 알겠지만 전문가들 입장에서 보면 아, 저 방향대로 가면 축제 자체는 좀 그럴지라도 한 해 한 해 하는 의미가 막 쌓여나가게 되고요. 그게 십 년, 이십 년 쌓였을 때 그 축제가 갖는 힘은 사실은 다른 걸 이렇게 무너뜨리기 힘든 축제가 돼버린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예천활축제 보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죠. 아. 안동은 뭐 평가를 잘 못하겠습니다만 예천 영주만 해도요. 영주에서 좀 문의 향기를 좀 충분히 느끼고 그다음에 또 예천에 와서 어떤 그 무의 향기를 좀 충분히 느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새롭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네.
아, 예, 예.
있도록 방향을 만들어가는 것도 저는 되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사실은 축제를 기획하는 어떤 그 재단들 간의 어떤 고민들과 또 동선을 하나로 묶고 이런 것들은 미리 조금 준비돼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내년을 볼 때는 서로 좀 축제를 기획할 때 어쩔 수 없이 그날을 선택해야 된다면 우리가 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방안을 음. 좀 경북에서 정책적으로 좀 고민을 하든지 아니면 그 지방자치단체끼리라도 좀 서로 힘을 모으는 방식들은 반드시 좀 필요해 보인다는 생각 좀 듭니다.
중재 역할을 하는 경상북도에서 너도 이렇게 인근 시군이 이런 이런 축제를 같이 여니까 이걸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정책적인 제안을 하고 이걸 받아들이면 경상북도에서 네.
네네.
파격적인 예산 지원을 하게 되면 같이 시군에서도 고민도 하고 경상북도에서도 같이 함께 고민해야 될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 네네네.
네, 그러면 내년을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